안녕하십니까. 섬진강TV 바우돌입니다. 오늘 저는 친구 아들내미 결혼식장에 와 있습니다. 요즘 결혼 잘 안 한다들고도 하는데, 예, 이렇게 결혼을 이렇게 하게 돼서 정말 축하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인구도 많이 감소하고 문제점, 한국 문제점으로 지금 결혼 문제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, 오늘 정말 축하할 일입니다. 친구, 맹철이 친구가 오늘 며느리를 봅니다. 아, 저도 빨리 봤으면 좋겠는데, 이 뭐 세상 마음대로 됩니까? 그 자식의 또 들의 뜻을 존중해야지. 예, 여하튼 친구는 며느리 보게 돼서 참 좋겠습니다. 맹철아 축하한다. 안녕하십니까. 섬진강TV 바우돌입니다. 오늘 우리 맹철이 친구 아들내미 며느리 보는데, 예, 맛있게 먹고 우리 또 저 김해 산림조합장님도 오셨는데 만나서 이 즐거운 한담도 하고 참 잘 보냈습니다. 그리고 친한 친구들도 이렇게 만났는데, 우리끼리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왔지만 그 중에서도 결혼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. 특히 그 요즘 결혼 문화가 많이 바뀌어졌다. 어떻게 바뀌어졌냐면 예전에 우리 결혼할 때는 주례 선생님 계셔가지고 뭐 밥벌이가 될 때까지 잘 살아라 하고 뭐 또 덕담도 이렇게 하고 그랬는데 요즘은 그게 싹 없어진 것 같아요. 신랑 신랑 신부만 그냥 입장하고, 그리고 그 신랑 양가 부모님 중에 한 분이 나오셔가지고 덕담을 했습니다. 오늘 친구가 나와서 양가 그를 대표해서 자기가 이야기를 왔는데 잘 먹고 잘 살아라고 좋은 말을 이렇게 하는 중에 저는 친구들하고 또 우리들끼리 내려왔습니다. 오랜만에 만나서 또 밥도 한 그릇 같이 먹으려고 좀 일찍 내려왔습니다. 맛있게 잘 먹고요. 그런데 여기 오보니까 아직까지 음식을 같이 먹고 하는 그런 문화들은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. 그죠? 맛있게 먹으면서 재미있게 이렇게 만나는 그런 소통의 장이다. 요즘 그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해서 소통 되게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. 그렇죠? 조합장님, 예. 근데 말만 소통하는데 실제적으로 소통 안 하는 것 같아요. 그냥 결혼한다면 봉투만 이렇게 전달하고 고맙고 하고 바쁘다 그러고 야, 잘 먹고 잘 살아라 이 정도인데, 그러면 그거는 좀 그런 것 같고, 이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이제는 앞으로 시간을 좀 내가지고 이런 시간을 통해서 즐거운 사람들끼리 조금 더 이야기도 나누는 그런 좋은 시간, 예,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뭐 요즘 젊은 사람들이 결혼식 문화에 대해서 좋니 나쁘니 뭐 이제 더 없애야 되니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그런 걸 떠나서 여하튼 외국에도 밥 먹고 이렇게 하잖아요. 결혼식 다 하는데 우리도 분명히 좋은 점이 있을 겁니다. 그거 잘 살려가지고 앞으로 결혼식에 이 좋은 문화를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?